왜 아무리 해도 인생이 달라지지 않을까? 노력은 했다. 아침마다 일찍 일어났고 긍정적인 말도 되뇌었다. 목표도 세웠고 간절히 바랐다. 그런데도 현실은 그대로였다. 혹시 그 이유를 밖에서만 찾고 있진 않았나? 돈이 없어서, 운이 나빠서, 환경이 그래서라고. 하지만 진짜 이유는 아주 단순하다. 지금 너의 생각이 너의 인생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생각은 그냥 떠오르는 감정이 아니다. 그건 너의 운명이 흘러가는 길을 미리 정해놓는 지도다. 그리고 그 지도는 매일 네가 반복하는 무의식의 문장으로 그려지고 있다. 나는 못해. 지금은 때가 아니야. 이런 상황에서 뭘 하겠어. 이게 네가 허락한 생각이라면 너는 그만큼의 삶을 살게 된다. 결국 우리는 허락한 만큼만 살아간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이 한 문장 안에 인생의 모든 답이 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이 한 문장이 당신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인류 역사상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진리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늘 무언가를 갈망합니다. 돈, 성공, 안정, 사랑, 자아 실현하지만 단 하나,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잊곤 하죠. 그렇다면 그 대가는 무엇일까요? 얼나이팅게일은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느냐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당신이 매일 반복하는 생각, 그것이 바로 당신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외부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내면에 반복된 사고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이 성공을 향한 첫걸음입니다. 성공을 위한 조건은 단순합니다. 목표를 명확히 정하라. 하루 종일 그 목표를 떠올려라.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그 목표로 대체하라. 반드시 30일 동안 지속하라. 이 단순한 4단계는 단지 습관 형성을 위한 훈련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의 인생 전체를 다시 설계하는 강력한 의식적 실천입니다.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단 하나, 생각을 방치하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당신이 허용한 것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늘 외부 환경 탓을 하죠. 직장, 가족, 경제, 운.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허락한 생각만큼의 삶을 살고 있다. 그러니 이제 그 방향을 바꾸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이 바라보는 현실은 목표에 집중된 사고를 통해 전혀 다른 그림으로 펼쳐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카드 한 장을 꺼내십시오. 그리고 그 위에 단 하나, 당신이 정말로 이루고 싶은 목표를 또렷하게 적으세요. 그건 금액일 수도 있고 새로운 삶의 모습일 수도 있으며 평화로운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이든 하나만 구체적으로 현재형으로 적으십시오. 그 다음 그 카드를 항상 소지하고 하루에 수차례 들여다보며 그 목표에 감정을 불어넣으세요. 나는 반드시 이 목표를 이룬다. 이미 이 목표를 이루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자리는 당신만의 다이아몬드 광산 한가운데입니다. 그것을 캐내는 유일한 도구는 당신의 생각이고 믿음이며 행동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험입니다. 새로운 생각 습관을 만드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뇌는 부정적이고 익숙한 방향으로 흐르기 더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은 전체 인구의 단 5%에 불과하다는 통계가 존재하는 것이죠. 지금부터 당신은 그 5%에 들어가기 위한 30일 테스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당신의 목표를 담은 카드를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그 목표가 이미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하세요. 오감으로 느껴보는 겁니다. 그 집안의 냄새, 주변 사람들의 미소, 통장에 찍힌 숫자, 혹은 가족과 웃고 있는 저녁 풍경까지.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스스로에게 다짐하세요. 나는 오늘도 내 삶을 설계한다. 그날 하루 동안 무엇을 하든 단 1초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른다면 곧바로 교체하세요. 목표의 이미지로 바꾸세요. 안 될 거야 라는 목소리를 들으면 나는 반드시 이룬다로 눌러버리세요. 이 훈련은 생각의 주인이 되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30일 후 당신은 지금의 자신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자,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봉사와 기여 없이 얻어지는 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돈은 성공의 결과이지 성공의 원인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성공한 사람이 돈을 번다고요. 그런데 실제 진실은 가치를 제공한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직업을 갖고 있든 그 직업에서 어떻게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지 고민하십시오. 당신이 파는 물건 하나, 응대한 고객 한 명, 함께 일하는 동료 한 명. 모든 만남과 순간에 내가 오늘 얼마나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를 묻는다면 당신의 삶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당신의 가슴에 새기세요. 물질적 풍요는 기적이 아니다. 의식의 결과다. 다시 말해, 풍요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돈이 모이는 것이지 돈이 있기 때문에 풍요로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단호히 선언하세요. 나는 풍요로운 생각을 선택하겠다. 나는 내 인생을 내 손으로 다시 디자인하겠다. 나는 행동하겠다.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당신은 준비가 되었습니다. 30일. 단 30일 동안 당신의 사고, 감정, 행동을 목표 중심으로 재구성하십시오. 그러면 삶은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풍요로, 평화로, 그리고 깊은 만족감으로요.